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2023년 11월 1일 수요일 온라인 아침 기도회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36장 찬송하시겠습니다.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옥중에 매인 성도나 양심은 자유 얻었네. 우리도 고난 받으면 죽어도 영광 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성도의 신앙 본받아 원수도 사랑하겠네. 인자한 언어 행실로 이 신앙 전파하리라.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또 새로운 수요일 하루를 허락하시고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저들에게 가장 좋은 것을 예비해 놓으시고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께서 말씀을 베푸실 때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삶을 살기를 간절히 원하시는지 우리가 바르게 깨닫고 또 순종하며 나아갈 때 주님께서 예비하신 놀라운 축복의 삶을 살게 되는 줄 믿고 이 시간에 주님이 베푸시는 말씀을 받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이 베푸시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오늘도 주님께서 저희들이 어떤 길로 나아가길 원하시는지 깨닫게 하시고 순종케 하여 주셔서 오늘도 주님께서 예비하신 놀라운 승리의 축복을 누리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수요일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이 시간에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열왕기상 오늘은 18장입니다. 열왕기상 18장 1절부터 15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자, 화면을 보시면서 열왕기상 18장 1절부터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많은 날이 지나고 제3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아합에게 보이라. 내가 비를 지면에 내리리라. 엘리야가 아합에게 보이려고 가니 그때 사마리아의 기근이 심하였더라. 아합이 왕궁 맡은 자 오바댜를 불렀으니 이 오바댜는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자라. 이세벨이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멸할 때에 오바댜가 선지자 100명을 가지고 50명씩 굴에 숨기고 떡과 물을 먹였더라. 아합이 오바댜에게 이르되 이 땅의 모든 물근원과 모든 내로 가자. 혹시 꿀을 얻으리라. 그리하면 말과 노새를 살리리니 짐승을 다 잃지 않게 되리라 하고 두 사람이 두루 다닐 땅을 나누어 아합은 홀로 이 길로 가고 오바댜는 홀로 저 길로 가니라. 오바댜가 길에 있을 때에 엘리야가 그를 만난지라. 그가 알아보고 엎드려 말하되 내 주 엘리야여 당신이시니까? 그가 그에게 대답하되 그러하다. 가서 내 주에게 말하기를 엘리야가 여기 있다 하라. 이르되 내가 무슨 죄를 범하였기에 당신이 당신의 종을 아합의 손에 넘겨 죽이게 하려 하시나이까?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주께서 사람을 보내어 당신을 찾지 아니한 족속이나 나라가 없었는데 그들이 말하기를 엘리야가 없다 하면 그 나라와 그 족속으로 당신을 보지 못하였다는 맹세를 하게 하였거늘 이제 당신의 말씀이 가서 내 주에게 말하기를 엘리야가 여기 있다 하라 하시나 내가 당신을 떠나간 후에 여호와의 영이 내가 알지 못하는 곳으로 당신을 이끌어 가시리니 내가 가서 아합에게 말하였다가 그가 당신을 찾지 못하면 내가 죽임을 당하리이다. 당신의 종은 어려서부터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라. 이세벨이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죽일 때에 내가 여호와의 선지자 중에 100명을 50명씩 굴에 숨기고 떡과 물로 먹인 일이 내 주에게 들리지 아니하였나이까? 이제 당신의 말씀이 가서 내 주에게 말하기를 엘리야가 여기 있다 하라 하시니 그리하면 그가 나를 죽이리이다. 엘리야가 이르되 내가 섬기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오늘 아합에게 보이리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세상으로 파송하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세상에서 주님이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 반드시 우리가 싸워서 이겨야 할 강력한 대적이 있습니다. 그 대적이 뭐냐? 바로 우리 심령 속에 있는 두려움이라는 대적입니다. 엘리야가 아합 왕에게 가서 선포한 말씀대로 북이스라엘 땅에 3년 6개월 동안 기근이 임했습니다. 여러분, 기근이 임했던 3년 반의 기간이 엘리야에게는요, 심령 속에 있는 두려움을 없앨 수 있는 기간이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아합에게 보내셔서 말씀을 전하게 하신 직후에 하나님은 엘리야를 그릿 시냇가로 인도하셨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시돈의 사렙다에 가서 머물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엘리야가 그릿 시냇가로 순종해서 갔을 때 하나님은 까마귀를 통해서 아침 저녁으로 떡과 고기를 먹이셨습니다. 그리고 시돈 땅 사렙다로 순종해서 갔을 때는 가난한 사렙다 과부를 통해 공궤받게 하셨습니다. 당시 과부에게는 가루 조금과 기름 조금밖에 없었어요. 떡 하나 겨우 만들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떡 하나 만들어서 아들과 나눠 먹고 생명을 끊으려고 하던 참이었습니다. 그런데도 엘리야는 과부에게 먹을 것을 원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있었기 때문이죠. 이에 과부가 순종했더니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기근이 끝날 때까지 가루와 기름이 끊어지지 않게 된 겁니다. 여러분, 이 기적은 사실 엘리야를 위한 기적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순종해서 가기만 하면 하나님이 먹여 살리신다는 것을 보여주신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먹을 것, 마실 것에 대한 두려움을 없애주신 겁니다. 순종할 때 찾아오는 어려움 때문에 두려워할 필요가 없음을 알게 하셨던 겁니다. 그리고 기근이 임했던 3년 6개월이 아합 왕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어떤 의미였을까요? 그동안 아합이 하나님 대신 섬기고 있던 바알은 비 한 방울도 내리지 못하는 무능력한 거짓 신임을 명확하게 보여주신 그런 기간이었습니다. 여러분, 3년 반이면 아합 왕뿐만 아니라 모든 일반 백성들에게도 이 사실을 실제로 보여줄 수 있는 충분한 기간이었습니다. 극심한 기근을 통해서 아합이 섬기는 바알이 얼마나 무익하고 거짓된 신인지를 드러내신 겁니다. 이제 3년 6개월이 지났으니까 이제는 하나님께서 비를 내리심으로 말미암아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만이 우주와 자연 질서를 지배하시는 참신이심을 분명히 알게 하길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1절에 보니까 사렙다 과부의 집에 머물고 있던 엘리야에게 어느 날 하나님께서 명하십니다. 가서 아합에게 보이라는 겁니다. 아합에게 가서 하나님이 이제 비를 내릴 것이라는 말씀을 전하라는 겁니다. 엘리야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아합에게 갑니다. 여러분, 간혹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일정 기간 고난이라는 훈련의 시기를 지나게 하실 때가 있지 않습니까? 너무나 힘이 들어서 꼭 오늘 본문에 나오는 3년 6개월의 기근을 만난 것과 같은 고통의 시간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고난의 터널에 들어갈 때는요, 살 수 없을 것처럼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막상 훈련 시기를 지나는 순간순간들을 돌아보면서 그때그때마다 하나님께서 피로를 채워주셔서 살게 되었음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순종의 길을 가기만 하면 앞날에 대해 두려워할 필요도 없다는 것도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이것을 보면 하나님께서 간혹 우리에게 고난의 기간을 지나게 하시는 것은 미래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을 없애주시는 기간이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결국 하나님의 때에 다시 부르시고 주님의 일을 맡겨주신다는 것도 알게 됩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시고 어떤 시련을 만나도 하나님이 두려움을 없애주시는 훈련 과정임을 기억하고 지혜롭고 순결하게 그 시련의 시기를 지나면서 주님이 다시 부르실 때 담대하게 그 주님의 부르심에 순종하는 길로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원합니다. 계속해서 3절부터 보면 오바디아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당시 아합은 하나님 앞에서 가장 패역하고 불경건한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신하 중에 왕국 맡은 자 오바디아가 있었는데 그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경건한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또한 오바디아가 어떤 사람이었다고 소개하고 있습니까? 4절에 보니까 이세벨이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멸할 때에 선지자 100명을 50명씩 굴에 숨기고 떡과 물을 공급한 자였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상합니다. 오바디아가 이처럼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라는 사실을 아합 왕이 몰랐을까요? 당연히 알고 있었을 겁니다. 그리고 13절 말씀을 보면 이세벨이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멸할 때 100명의 선지자를 50명씩 굴에 숨기고 떡과 물을 먹여서 살린 것도 나중에 아합은 소문을 들어 알고 있었을 겁니다. 당시 아합과 이세벨은 단순히 바알을 숭배하기만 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을 심각하게 핍박까지 했던 자였습니다. 심지어 선지자들을 죽이기까지 했던 그런 악한 왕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오바디아가 이처럼 하나님을 섬기는 선지자들을 숨겨주었다는 사실을 알고 오바디아를 가만두지 않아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3절 말씀에 보면 아합 왕은 이런 오바디아를 왕국 맡은 자로 세웁니다. 여러분, 이렇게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뭘까요? 오바디아가 하나님을 온전히 경외하는 삶을 사는 것을 아합 왕과 왕비 이세벨이 싫었지만 오바디아만큼 왕국 맡은 자의 일을 잘하는 사람이 없었기 때문이에요. 너무 성실하게 맡긴 일을 딱 부러지게 한 겁니다. 그리고 하는 일들마다 너무 지혜롭게 처신을 잘한 겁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신앙생활을 하는 모습이 자기 마음에 들지는 않았지만 아합 왕은 오바디아를 왕국 맡은 자로 쓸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하나님께서 오바디아에게 지혜와 총명을 주셨던 겁니다. 그리고 오바디아는 자신이 안전한 위치에 있다고 자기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자기 지위와 부를 사용해서 고난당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위하여 재물을 아낌없이 사용합니다. 그는 선을 행할 기회가 왔을 때 놓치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선을 행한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자기와 자기의 재산을 귀하게 사용한 믿음의 사람이 바로 오바디아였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오바디아는 자신을 세상으로 보내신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최선을 다해 감당했던 사람이었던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도 세상에 파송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파송하시면서 그냥 보내시지 않거든요. 우리를 세상의 소금이라고 그리고 세상의 빛이라고 부르시면서 세상으로 우리를 파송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이렇게 부르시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상으로 파송하시는 이유가 뭘까요? 어떠한 상황에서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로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풍기는 삶을 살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세상과는 다른 구별된 삶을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누가 보더라도 하나님의 백성임을 알 수 있도록 해야 하는 자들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들, 우리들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삶을 살 때 이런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은 이 땅에 하나님의 존재를 알리는 위대한 일을 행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시고 오늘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고난의 기간을 앞날에 대한 두려움을 없애는 기간으로 주셨음을 깨닫고 고난의 시기를 지혜롭고 순결하게 지내게 하옵소서. 하나님, 세상에 파송받은 하나님의 자녀들로서 세상의 빛 그리고 세상의 소금 역할을 은혜 가운데 잘 감당케 하옵소서. 간절히 기도하길 원합니다. 또 기도할 것은요, 하나님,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구별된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이 주신 지혜와 총명으로 모든 일을 감당할 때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세상에 보여주며 살게 하시고 세상에서 주님이 주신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오바댜처럼 헌신하며 살게 하옵소서. 간절히 기도하는 이 시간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계속해서 기도하기를 원하는 것은 오늘 수요일입니다. 수요 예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 이번 주 토요일에 있을 전교인 야외 행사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날씨를 위해서 또 많은 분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사랑으로 연합하는 복된 기회가 되도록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공예배 회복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요. 이제 앞으로 있을 세례식과 성탄식 그리고 추수감사 주일 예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유초등부, 중고등부, 청년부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 각 구역과 남녀 전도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또 많은 환우들이 있습니다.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라고 군 복무 중인 유호성 형제를 위해서 또 취업을 앞둔 우리 청년들의 앞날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가정가정을 위해서, 세계 평화를 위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우리 교회의 앞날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을 놓고 우리 함께 간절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